<laughs>
띠디디디딕 차크.
여보, 여보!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얘들아, 너희 비행기 타고 싶다 그랬지?
네! 설마 해외여행 가나요?
아니, 아빠가 이번 회사에서 성과가 좋았잖아.
아니 그래서 뭔데? 얼른 얘기해봐.
제주도 비행기 티켓을 선물로 받았어.
우와, 저희 다섯 명 티켓이야?
아니, 내 자리. 아, 아버지 같이 가요. 한 자리는 표 끊으면 되죠.
난 안 가, 안 가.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아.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는 제주도까지 가는 두식항공 디디유 삼공삼 편입니다. 가지고 계신 짐은 앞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보관해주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야, 내 자리 침범하지 마라.
누가 할 소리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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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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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 진동은?
아, 뒤에서 엄청 차네.
슉, 띠링띵띵 띠링띵. 슉. 대여섯 살짜리 아이네. 모르고 그랬겠지.
아, 기내식은 뭘로 나올라나?
아버님, 제주도 가는 비행기라 기내식 따로 안 나오잖아요.
아, 맞네, 맞아. 비행기는 기내식 먹는 재미인데.
아이고 하은아, 우르르르. 쉿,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 애가 뭘 한다고 갓난쟁이를 데리고 비행기를 타. 아, 참 시끄러워 죽겠네.
죄송합니다.
아, 한 시간 동안 지옥이겠네. 애 간수 잘해요, 예? 재수가 없으려니까.
저기요, 애가 잠깐 엥 한번 칭얼댄 거 가지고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
이건 또 뭔 오지랖이야.
애기 소리보다 댁 목소리가 더 시끄러우니까 소리 좀 낮추세요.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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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우리 친구들 뚜티들 역시.
아, 좀 시끄러운데. 슉. 저기요. 에? 영상 소리가 너무 커서요. 헤드셋 있으면 씌워주시거나 볼륨 좀 낮춰주세요. 뭘 얼마나 크다고? 승객들이 듣기에는 커요. 그리고 요 옆에 앞좌석 좀 그만 차게 해주세요. 어우, 예민해. 지는 이만할 데 없었나? 누가 보면 아무 피해도 안 끼치고 큰 줄 알겠어. 지? 아, 애기 있으니까 참자. 여러 번 참고 참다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이 지도해주세요. 윤리, 너 앞좌석 발로 찼어? 아니, 안 찼다. 근데 앞에서 찼다잖아. 아, 안 찼다고.
지금도 계속 차고 있어요.
아, 싫어, 줘봐, 싫다고. 아! 아우, 정말 애 울잖아. 제가 울렸나요? 가만히 잘 가는 애를 가져다가, 아유, 정말. 아, 다른 거, 다른 거 영상 넘어갔잖아. 아! 아이고, 내 새끼, 저 언니가 떼찌했어요. 아! 아! 우리 윤리가 울고 싶었구나. 속상했구나. 엄마가 저 언니 아주 혼내줄게. 아, 나 싫어. 아! 아, 저 애 좀 달래세요. 아, 달래고 있잖아요. 자리 잘못 걸려도 제대로 잘못 걸렸다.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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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어, 거의 안마의자 수준이야.
슉.
어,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저기요, 발 좀 치워주세요.
아, 이게 편한데?
저희가 불편하잖아요.
거, 좀 편하게 편하게 갑시다, 예? 야, 좀 조용하라고! 아, 진짜 노이로제 걸리겠네.
얘가 무슨 말을 했다고 그러세요? 애 웃음소리도 못 견딜 거면 개인 전용기 타시지 왜?
여보, 그만해. 말 안 통하는 사람이랑 말 섞지 말고 승무원 부르자.
아, 가족들이 쌍으로 오지랖이네, 이거. 어이, 아줌마, 애기 크거든 여행 다녀. 뭘 애기는 기억도 못하는 걸.
여행 아니고 친정 엄마 집에 가는 거예요.
아, 아,
아, 우리 윤리 더 울고 싶구나. 그랬구나. 아, 싫어! 내 맘대로 할 거야! 다 내 맘이야! 윤리 속상했구나. 우리 윤리 맘대로 하고 싶구나. 하, 저기요, 지금 애가 이렇게 떼쓰면 어디 복도 끝으로 가서 달래서라도 오던가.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따끔하게 가르쳐야지 뭘 그랬구나 하고 있어요. 지금 딱 보아하니 애도 누울 자리 보고 발 뻗는다고 엄마가 판을 깔아주시네요. 뭐야? 얘야, 대여섯 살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말귀 다 알아듣잖아. 그치? 여기는 공공장소야. 앞좌석 발로 차거나 시끄럽게 하는 건 하면 안 되는 행동이야. 알겠니? 어디서 우리 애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이래라 저래라 좀 하세요. 애도 뭐가 옳고 그른지는 확실히 알아야죠. 이건 부모의 의무예요, 의무. 아, 싫어, 내릴 거야!
<laughs>
여기요, 고객님, 앞좌석에 다리를 올리시면 안 됩니다.
아, 빡빡하게 구네. 어, 근데 아가씨 몇 살이야? 결혼했어?
네?
이거 이거 한 달에 얼마 받아? 어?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보아하니 여기도 한 명 있네.
뭐가 한 명 있어? 내 얘기하는 거야?
승무원님, 저기 뒤에도 자꾸 발로 차고 시끄럽게 하는 승객이 있어서요. 여기 해결하시고 뒤쪽으로도 와주세요. 네, 저희 두식항공 비행기는 이런 경우를 대비해 승객 쓰리 아웃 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쓰리 아웃이요? 다 지켜봤죠. 다른 승객에게 쓸데없이 시비를 걸거나 매우 시끄럽게 하거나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으로 불쾌감을 주는 경우, 그리고 전자기기의 소리를 너무 높게 설정하여 주의를 줬는데도 이행하지 않거나 앞좌석을 수시로 발로 차거나 우는 아이를 달랠 의지가 일도 없는 경우. 어떻게 하는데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 엄마 저게 뭐예요?
비행기에서 소란 피우면 저렇게 풍선 타고 쫓겨난단다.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